자, 안녕하십니까. 입질톡TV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모니터링 한번 해보고요. 자, 네, 잘 나오네요. 요거는 이제 다른 용도는 아니고요. 저희 이벤트 결과를 공정하게 뭐 이렇게 했다라는 부분을 기록하기 위한 라이브 방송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들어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켜놔야겠구나. 네, 혹시 있으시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벤트 결과를 발표를 할 텐데요. 댓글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읽어서 한 분을 선정을 하고 두 분은 랜덤으로 선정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이렇게 있는데요. 정말 많은 댓글들을 저희 평소와 다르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좀 많이 인상 깊었던 댓글이 하나 있어서 그거를 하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류님. 네, 정말 오래간만에, 이게 방송 안 하다 보니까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고 좀 여러모로 좀 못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종종 찾아뵈려고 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군산유님. 예, 이게 빨리 하고 꺼야 되는데 이게 <laughs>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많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댓글 정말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정말 뭐 새해 각오라든지 안부 뭐 이런 부분 또 이렇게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비류님도 댓글 남겨주셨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쭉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또 이제 가장 이것도 하다 보니까 요 윤성진님의 댓글이 저는 좀 많이 와닿더라고요. 예, 뭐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떠셨을지 모르겠으나 여기 보면 이제 저도 또한 이제 장비를 굉장히 뭐 많이 갖고 있지만 또 그렇지 않고 또 하나하나 구매할 때 저는 일 때문에 정말 많은 장비들을 많이 다루게 되는데, 반대로 다른 종류에 있어서는 또 저도 구매에 있어서 앞서서 굉장히 망설이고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무조건 좋은 장비가 좋은 거고 그런 걸 소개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시는 댓글처럼 예, 좀 가성비 있는 그런 좀 용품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소개해주면 좋겠다. 그리고 대한민국 가장들 화이팅이다라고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저는 일단은 여러 개의 댓글들 중에서 가장 좀 인상 깊었고 와닿아서, 물론 이제 비류님도 댓글도 남겨주시고 정윤재님이라든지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임동춘님도 그렇고. 근데 이제 한 명을 꼭 꼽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이 날아간 건 아니지? 예.
이제 추첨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방식은 저도 이렇게 이벤트를 라이브로 진행을 하면서 선정을 한 게 이제 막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은 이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추첨 결과를 윤성진님을 포함해서 여기 당첨되신 분들은 우선 여기 메일 주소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커뮤니티로도 다시 한번 남겨드릴 텐데 그 커뮤니티로 확인하시고 요 메일 주소로 당첨자 본인이다라고 하시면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선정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뭐 다양한 방식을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제일 무난한 거는 이렇게 저는 엑셀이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미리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31분의 닉네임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이제 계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랜덤으로 선정을 할 텐데요. 두 분입니다. 네, 두 분이고 여기서 이제 윤성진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선정이 되셨기 때문에 빼도록 할게요. 윤성진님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윤성진님께는 빼도록 하겠고요. 네. 그럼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제가 또 함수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네, 함수를 하나 준비해 왔고요. 요 창에다가 이렇게 함수를 걸어서 이건 제가 뭐 선택을 하는 건 아니고 이 엑셀이 한 분을 콕 찝을 겁니다. 엔터를 누르게 되면요. 그래서 그 나오신 분 두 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선정을 해가지고 총 세 분, 윤성진님을 포함해서 선정을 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기록을 위한 라이브 방송이니까요. 제가 이제 본 방송에도 다시 한 번 더 편집을 해서 넣으려고 합니다. 아, 비루님 축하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엔터를 쳤을 때 비루님이 나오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예, 몇 번째에 계시죠? 몇 번째? 21번, 21번째 계시네요. 여기서 엔터를 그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임동춘님이 이거는 이제 나왔어요. 엔터를 눌렀기 때문에 이거 1번부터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일단 빼고 다시 한 번 더, 아이고 이거 다른 분이 나와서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넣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두 번째 분이 나올 텐데 두 번째 분까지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분. 아, 유저 이삭, 아, 그 조이삭님이라고, 아, 이삭조? 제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닉네임인데 맞으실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여기 이삭님까지 해서 세 분, 총 세 분께 이렇게 세 분입니다. 예, 이 세 분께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아, 예, 이벤트가 있었고요. 오늘 또 촬영을 해가지고 내일 정도에 올라가는 2월에 이벤트 다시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벤트가 뭐였냐? 일단은 이 모자 하나를 제가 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스티커를 제가 만들었어요. 이번에 스티커를 제작했는데 띄어지는 스티커거든요. 예, 다양한 디자인입니다. 다양한 디자인인데 이거 태클 박스라든지 이런 데 붙이실 수 있도록 입질톡 TV 스티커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정말 덕지덕지 다양한 곳에 붙이시라고 저희 팬분들 그리고 이제 시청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입질톡 TV 스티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한 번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이 준비했어요. 넉넉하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스티커도 많이 드리고 또 라이브 방송을 저희가 이제 가끔씩 할 텐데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도 아낌없이 많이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화질 이슈가 있어요. 이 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그래가지고 바로 녹방을 이제 진행을 할 예정인데 요 영상을 포함해서 녹방으로 다시 한 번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시청자 이거 들어오신 히트다이트님하고 이 비류님한테는 요거를 빠른 시일 안에 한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태클 박스에다 붙이실 수 있도록 종류가 되게 많아요. 다양한 디자인입니다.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태클 박스에 붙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주 짧고 굵게 지금 몇 분 됐죠? 시작한 지? 7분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라이브 방송 좀 저도 좀 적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맛보기 라이브 방송 그래도 잊지 않고 이렇게 히트다이트님하고 비류님하고는 거의 자주 이렇게 들어와 주신 것 같은데 저희가 다음 라이브 방송 사전에 여유 있게 넉넉하게 미리 공지 드리고 또 알찬 이벤트라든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심은 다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좀 미리 먹고 와가지고 이게 세팅하느라고. 아, 맞아. 아, 히트다이트님 앞에 계신다 하셨죠? 제가 스티커 매장에 내려놓으면은 이게 금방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능하면은 구독자분들 이렇게 입질톡 TV를 많이 시청해주시는 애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저도 태클박스에 굉장히 많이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아주 짧고 굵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가 이제 추후에 라이브 방송 좀 재개를 할 때 한 번 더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편집이 돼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늦게나마 이렇게 들어와 주셨던 김재용님까지 관심 감사드리고 앞으로 당장 다음 주에 있을 또 오사카 피싱쇼까지 재미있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